자, 유니크 좀 볼게요. 저희 가족방 에서 보유하고 계신 종목이고요. 매수가는 거의 현재가 부근인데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회사 자체의 문제점을 찾기는 힘이 들고 괜찮은 회사니까, 다만 이제 좀 우려스러운 점들을 체크해 보자면 실적에 대한 부분이 많이 조금 지쳐 있죠. 그러니까 매출도 그렇고 영업이익 당연하고 순이익도 굉장히 안 좋은 흐름이 나와요. 근데 이제 자동차 업황 자체에 또 기대감이 크다 보니까 이제 주가가 좀 움직임이 나오는 건데 수급도 볼 수가 없고, 그나마 오늘 좀 터지긴 하는데 좀 급등이 나오는데 그렇게 썩 더 갈까라는 생각이 드는 자리는 또 아닌 것 같아요. 관련된 이슈들은 뭐 찾아보자면 뭐 딱히 없는 것 같고, 일단 자동차 부품 쪽이잖아요. 밸브 쪽이나 뭐 이런 쪽인데 움직임이 더 나오려나. 제가 좀 냉정하게 판단하자면 실적 진짜 안 좋거든요. 하반기 때 실적이 좋아질까에 대한 거는 의문. 그래서 급등할 때 정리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정말 냉정하게 다른 좋은 종목 많잖아요. 자동차 주 종목 중에도 유니크보다 좋은 회사가 많단 말이에요. 수급도 없지, 실적도 안 좋지, 그냥 기대감으로 가고 급등 나오는데 이 윗꼬리 달고 떨어지는 자리가 지금 요 자리 8,000원짜리 올라가면 여지없이 몇 번째예요 벌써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열, 주르륵 주르륵 주르륵. 그쵸? 위험하다는 거지, 위험하다는 거죠. 이렇게 매물벽 자체도 이렇게 옛날부터 보자면은 와, 뚫을 수 있을까? 작년 3월 라인도 뭐 뚫을 수 있을까? 9,000원대까지 우선 가면 좋겠는데 쉽지는 않아 보이고. 그러니까 나쁜 종목은 아닌데 회사가 성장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은 드는데 안 땡긴다, 안 땡긴다, 안 땡긴다. 그러니까 뭐 수소 전지 관련 이슈도 있고 다 좋은데 자동차 부품주기도 하고 다 좋은데 좀 뭐라 그럴까, 이슈거리가 원체 조금 없다고 봐야 되나? 뭐 수주받은 게 있나? 안 좋은 소식만 이렇게 많아. 관련된 뭐 참신한 뉴스거리가 굉장히 조금 소외받는 회사잖아요.
너무 조용한 회사네. 옛날에는 이 종목 이제 뭐 저평가주다라고 옛날 말이 많아서 그때 2018년대 있었는데 지금은 아닌 것 같아. 모르겠어요. 한 차례 또 뭐 갑자기 회사에서 어떤 이슈를 만들어서 급등을 시킬 수도 있겠죠. 근데 이제 그거를 기대하기에는 조금 너무 좀 거시기해. 별로야. 예. 그래서 재미없는 종목이다. 찾아봐도 뭐 네이버 검색해봐도 별다른 거 없어요. 별다른 게 없어요. 딱히. 그냥. 네, 수소전지 이슈긴 한데 수주가 이어지지 않는 이상은 힘들지 않을까. 네, 저는 개인적으로는 다른 종목을 보시는 게 조금 마음 편하실 것 같아요. 네. 다른 종목을 보시는 게 낫지 않을까. 이슈거리를 받으면 모르겠는데 당장에 뭐가 나올지 알 수가 없으니까. 네. 그래서 한번 고민을 해보세요. 고민하시고 한번 대응 좀 해보세요.